까지 함께해 주시겠습니다.
사전에 예약되지 않은 <laughs> 불쑥 찾아와서 송구스럽고 또 이렇게 기회를 좋은 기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익숙한 얼굴들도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나도 반갑고요. 어, 저는 육 년 동안 중화권에서 살다 온 경험이 있어가지고 한자를 되게 재밌어하는 특이한 취미가 있습니다. 근데 그 연합이라는 단어를 들으면서 이렇게 여러분 연합의 합자를 이렇게 옆 사람하고 한번 그려보시겠어요? 이렇게 지붕을 그리고 예, 옆 사람하고 하셔야 됩니다. 그 밑에 예, 일자를 하나 만드시고 예, 그 밑에 뭐가 들어가죠? 예, 네모, 네모 입구가 들어가죠. 예, 지붕 밑에 예, 사람이 하나로 모여 있다가 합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. 근데 거기에는 반드시 밑에 뭐가 들어가냐면 곧 말씀이 들어가야 됩니다. 예, 우리가 서로 다른 환경에서 지내고 서로 다른 상황에서 살고 또 서로 다른 어, 일들을 갖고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이렇게 하나 될 수 있었던 건 분명 예수님이라는 구심점이 있었고 그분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지 않나 생각됩니다. 아, 여러분들의 이 연합이 하늘까지 이어지기를 또한 기도하고 또 소망하겠습니다. 여러분 아무튼 저한테도 너무나 큰 도전을 여러분 보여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우리 답십리교회 목사님과 우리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덕수교회 모든 청년들한테도 감사드립니다.
네.